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 투자클럽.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개구리 투자클럽 전문가 권현철입니다. 예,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덕산네오룩스라는 종목입니다. 덕산네오룩스. 예, 이 기업은 어떤, 어떤 회사냐면요. 전자부품 제조업을 주업종을 해서 이천십사 년에 설립이 됐고 십오 년에 코스닥 상장이 됐고요. 이천십사 년에 이제 분할을 해서 덕산 하이메탈과 에이엠, 아, 아몰레드, 어, 아몰레드 유기물 재료 및 반도체 공정용 화학 제품을 제조 판매하는 화학소재 사업 부분을 덕산 네오룩스로 분할 재상장했다. 아무래도 덕산 하이메탈보다는 덕산 네오룩스가 음, 굉장히 그 메인 비즈니스 돈이 되는 기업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분할을 했겠죠. OLED 핵심 구성 요소인 유기재료를 생산하는 회사이고 현재 주력으로 에이치티엘과 프라임, 레드 호스트를 납품 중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재무구조 보시면은 굉장히 우량합니다. 유보율이 사천 퍼센트가 넘고요. 부채 비율이 십삼 퍼센트, 은행 빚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거 굉장한 요, 요거 보시면 놀랄 텐데 영업이익률, 순이익률 알오이가 그 최근 삼 년간 계속 두 자릿수였습니다. 두 자릿수고 사 년 차네 올해까지도 계속 두 자릿수를 보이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아, 재무구조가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고 영업이익도 굉장히 많이 내고 있고 이렇게 꾸준히 이익을 두 자릿수 이상 낸다는 게 굉장히 쉽지 않은 일인데 작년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어, 대단한 기업이라 생각이 되고 기관이나 외국인이 굉장히 선호할 만한 굉장히 그 성장주면서도 가치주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굉장히 좋은 기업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뭐 내년까지도 다소 성장 포인트가 이제 있어서 성장 가능성이 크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특히 이제 삼성 디스플레이, 노트북, 피씨, 노브, 어, 태블릿용 OLED 패널 출하가 이제 증가할 거로 보이고 그 요것 때문에 이제 그 소재 부분이 많이 이제 확대가 되겠죠. 아무래도 수요가. 그래서 오엘이디의 저변 확대가 이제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덕산네오룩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스마트폰 외에도 신규 이제 그 전방 산업이 생겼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질 것 같고 특히 이제 애플 같은 경우도 이제 그 모델이 OLED 쪽에 확대가 되면서 아이패드, 맥북, 아이맥 등으로 이제 확대가 되면서 굉장히 수요가 많이 늘어나서 현재 수요 한 이 배 이상 늘어날 것 같다 이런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앞으로 굉장히 수익원이 많아질 것 같고 점점 더 발전할 것 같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적 컨센서스가 이제 또 상회했다는 얘기가 나왔는데 하반기가 더 기대가 된다는 얘기가 나오고 매출이 다변화, 다변화되면서 성공 가능성이 더 커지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분기 실적이 보면은 매출액이 한 삼백팔십억, 영업이익이 백십억 정도 예상하는데 이 비수기를 감안하더라도 애플의 스마트폰 아이폰 어, 십이 시리즈와 삼성의 스마트폰 갤럭시 에스 이십일 수요가 좀 줄긴 했지만은, 어, OLED 노트북 패널 아까 말씀드렸죠. 이쪽이 이제 그 수요가 확대되고 차세대 폴더블 스마트폰과 아이폰 소재 공급도 착수가 되면서 일 분기에 비해서 이 분기가 어, 여러 가지로 좀 화사, 영업이익률도 한 이 포인트 정도, 이 퍼센트 정도 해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이제 될 것 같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또 매출 다변화, 공급 소재 다변화가 되면서 점유율도 확대가 되고 스마트폰 쪽에 이제 집중되어 있었는데 어, 뭐 OLED 패널이라든지 뭐 퀀텀 도트 요런 쪽도 티비 같은 경우도 그 사상 최대 실적 예상이 된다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엘이디가 이제 그 사이클이 이제 상승 사이클을 타면서 좋아질 것 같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OLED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 하반기에 굉장히 강력한 실적 모멘텀이 될 것 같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OLED 디스플레이를 적용한 디바이스 확대 하반기 실적 성장 기대가, 되, 기대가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죠. 뭐 노트북, 태블릿, 닌텐도 스위치까지. 그래서 OLED 패널 침투율이 높아지면서 덕산 네오룩스, 네이룩스의 그 네오룩스의 그 큐엘이디 소재가 수요가 굉장히 늘어날 것 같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포트폴리오 쪽에서 아무래도 OLED 쪽이 굉장히 이제 비중이 많아지면서 실적이 더 좋아질 것 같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폰 십삼 출시가 이제 기대되면서 또 어, 하나의 또 모멘텀이 발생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아까 말씀드렸죠. 애플의 어떤 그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어, 그 OLED 패널이 최근 뭐 십 인치 전후 노트북, 태블릿 쪽으로 확산이 되면서 그 하반기 스마, 어, 삼성전자의 폴더블 스마트폰과 하-, 더불어 굉장히 큰 수요가 생겼기 때문에 어, 올해보, 지금보다는 하반기, 하반기보다 내년이 더 기대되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최근에 차트 보시면 역시 그 덕산네오룩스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우상향이죠. 굉장히 좋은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봉 보셔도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월봉도 보면은 굉장히 좋은 모양이 나오고 있는데, 대신 이런 종목 예, 보시면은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죠. 이십 일하고 육십 일하고. 매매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지금 이십 일이 얼마냐면은 어, 오만 한 팔천 원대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육만 원 전후 오만 팔천 원에서 육만 원 사이에서 매입을 하시는데 비중을 일단 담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 육십 일선이 얼마냐면은 좀 많이 벌어져서 오만 한 천 원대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한 칠, 팔천 원 정도 벌어져 있는데 요 이격을 좁히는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장중에 undershooting을 하든가 아니면 기간 조정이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차, 담으시려는 비중의 절반을 담으시고요. 올라가게 되면 그 비중, 그 비중만으로 수익을 보시고, 대신 여기서 한번 하락 조정이 나오거나 기간 조정이 들어갈 때 나머지 비중을 담으시면은 수익을 많이 볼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일단 일 차적인 목표가는 한 육만 사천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한 칠, 팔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은데, 근데 그게 적은 비중이 아니, 적은 수, 그 수, 저기 수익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좋은 기업이 이렇게 크게 움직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너무 좋은 기업은 기대 수익률이 이렇게 높진 않습니다. 주식이란 게 안 좋았던 기업이 좋아질 때 수익률이 높아지는 거지, 덕산 네오룩스는 굉장히 재무구조도 우량하고 좋은 기업이기 때문에 기대치가 높죠. 그러니까 상승률이 이렇게 크진 않습니다. 대신 굉장히 안정적인 포트 중에 하나로 담을 수 있기 때문에 포트 중에 하나로 담으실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계속 우상향해서 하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단기, 중기, 장기적으로 대응하셔도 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육만 원대 밑에서 한 오만 팔천 원에서 육만 원 사이에서 일단 비중 담으시고, 그 다음에 undershooting이 나올 경우에는 제가 보기엔 한 오만 오천 원 정도까지 빠졌을 경우에 추가라도 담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담으셔서 들고 가시는 전략 말씀드리고, 일 차 목표가 육만 사천 원, 육만 사천 원 뚫게 되면 또 뚫게 된다면은 역사적 신고가가 나겠죠. 그렇게 되면 굉장히 오, 가, 많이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기간 동향이나 이런 거 잠깐 보시면은요, 기간 외국인 같이 사고 있죠. 당연히 아까 말씀드렸죠. 굉장히 선호할 만한 종목이라고. 대신 너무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기대치가 높기 때문에 어, 주가 상승률이 이렇게 크진 않지만은 포트 중에 하나로 수익률을 방어할 수 있는 안정적인 그 알파 주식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 덕산네오룩스 말씀드렸고요. 이렇게 덕산네오룩스처럼 재무구조 초우량하면서도 메인 비즈니스에서도 수익원을 확대하고 있는 좋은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 원하시는 분들 저희 홈피 들어가셔서 이름하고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그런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